내년 김장도 걱정 없겠다. 다음 날. 지난밤 늦게까지 김장을 담근 형제는 골아 떨어졌다.
눈이 이빠요, 이거.
오늘따라 가장 먼저 잠이 깬 세미 씨.
작사.
눈 너무 많이 오는데?
세미 씨의 감탄사에 누군가는 한숨이 절로 난다.
좋겠네. 오늘 하루 종일 눈 쓸어야 되겠네.
그래?
좋겠디.
이건 쓸어도 효과 없는 눈이라. 근데 계속 쓸어, 계속 쓸어.
그래? 계속 쓰는 사람.
씻는 순서를 놓쳐버린 재덕 씨. 아내도 오늘은 남편 출근길에 외출을 할 모양이다.
지금 끝났다.
빨리 올게. 거울 좀 봐줘. 눈 와서 안 되겠다. 엄마 갔다 올게요. 사랑해.
안녕하세요.
갔다 올게.
기록적인 폭설이 내린 날.
들꺼가 있지 않는다, 지금 보니까. 야!
세미 씨는 아이처럼 들떴는데 남편은 눈 치울 일이 까마득하다.
굉장히 직원들 오게 왔다.
아, 좋다.
좋다고.
눈 오니까 좋다.
근데 딴다.
무서운데?
출발할 때 미끄러니까 조심해.
그나저나 이 폭설을 뚫고 세미 씨는 어딜 가려는 걸까?
출발.
뭐가 그리 좋은지 연신 싱글벙글이다.
좋다. 안녕하세요.
오랜만에 들른 곳은 세미 씨가 일하고 있는 한 보험회사.
나 오늘 온다 했잖아요. 아, 못 간다고 내가 전화했겠지. <laughs>
아기를 낳은 지금까지도 보험 설계사로 일하고 있는 그녀는 지난 2년 동안 낮에는 보험 설계사로 밤에는 활오징어를 팔았다. 그러면서 야간대학까지 마친 그녀는 영천 시내가 다 알아주는 슈퍼우먼이었다.
그것도 알지.
그것도 알지.
아는데 그때 진짜 놀랐어요. 아가씨가 장사 있잖아. 아줌마들 하는 일, 뭐 산오징어 뭐 있잖아. 그런 거 막 잡고 이랬어요. 그런데 제가 딱 데리고 가지, 강아지로. 하여튼 좀 특별한 애예요. 그래, 좋아해요. 네.
잘했어요, 하기는?
지 신랑도 타고 또 지 개인적인 꿈이 있었지. 짐장도 막 하려 그랬거든. <laughs> 짐장 하려. 나는 팀장님 많겠다. 이모, 나 지점장님까지 할 거예요. 이렇게 하더라. 그래, 좀 당차 보였지.
그 당찬 아가씨가 어느새 엄마가 됐다.
세미야, 지금 11시인데 밥 먹고 가라. 밥 좀 점심이 좀 일찍 못 먹던데. 맞지?
아는 밥 안 먹나? 내가 밥 먹나?
어? 아, 데려가자. 애기 데려가자. 두 번째 신랑하고 그래 가자.
가자.
일로 걸어갑시다. 일로.
아이 키우는 재미에 푹 빠져 사느라 전 같진 못하지만 그래도 고은이 기저귀 값은 벌고 있다. 두 번째 신랑 시동생이 고은이와 먼저 와 있다.
울었나?
아니, 아니요.
안 울었어? 우유도 잘 타나?
모니터 타임.
하고.
오랫동안 세미 씨를 봐온 팀장님은 지금도 19의 세미를 기억한다.
접시 그릇.